생각을 키우는 탈무드 이야기. 누가 제일 중요할까? 임금님이 큰 병이 들었어요. 의사는 암사자의 젖을 마시면 임금님의 병이 나을 수 있다고 했어요. 한 사내가 숲으로 가서 이제 막 새끼를 낳은 암사자를 찾아냈어요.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 암사자와 친해진 그는 마침내 젖을 얻는데 성공했어요. 사내의 다리가 으스대며 말했어요.
이번 일에 내 공이 제일 커. 무서운 사자에게 다가간 건 나니까 말이야.
사내의 눈이 흥분하여 소리쳤어요.
무슨 소리? 내가 없었다면 넌 사자의 앞다리를 밟아 우리 모두 죽음을 면치 못했을걸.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건 손이지. 젖을 짠 건 나니까. 사내 몸의 기관들은 너나 없이 다투기 시작했어요. 그때 조용히 있던 혀가 말했어요.
우리 모두 같은 몸에 있는데 왜들 싸우고 그래?
그러자 모두 입을 모아 혀를 나무랐어요.
너는 정말 한 일이 없네?
그러게, 뭐가 잘났다고 저렇게 점잔을 떠는 거야? 쓸모없는 주제에. 사내는 마침내 성에 도착해서 임금님에게 암사자의 젖을 내놓았지요.
오호, 수고 많았네. 이게 정말 암사자의 젖이란 말인가?
그런데 사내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럴 리가요. 그건 개의 젖이랍니다. 뭐라고?
사내는 자기 혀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어요. 기관들은 그제야 자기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혀야, 미안해. 어제는 우리 생각이 짧았어.
맞아, 우리가 잘못했어. 어서 바른대로 얘기해줘. 혀는 빙그레 웃으며 사실대로 말을 했습니다.
임금님, 그것은 얼마 전에 출산한 암사자의 싱싱한 젖이랍니다.
암사자의 젖을 마신 임금님은 병이 말끔히 나았고 그 사내는 임금님으로부터 큰 상을 받았습니다. 탈무드에서는 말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답니다. 우리는 선한 말로 상대를 감동시키는 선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야고보서 3장 6절 말씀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